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디딤 영상 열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차 함수의 최대 최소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여러분이 이차 함수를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중학교 때 배웠던 이차 함수 개념을 이해하고 계셔야 돼요. 자, 중학교 때 우리가 어떤 내용까지 했었는지 잠시 기억을 되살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차 함수는 대단한 게 아니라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꼴처럼 이차식으로 이루어진 함수를 말해요. 여러분은 중학교 때 여기서 어떤 내용까지 배웠었냐면 요거를 이렇게 변형을 시켜서요. a의 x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꼴로 바꾸는 걸 해봤었고요. 자, 그럼 여기 기억을 한번 되살려 볼게요. 요 x자리에 여러분 p를 대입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쵸? 요 부분이 영이 되면서 q가 남겠죠. 다시 말하면 이 이차함수는 항상 p, q라는 값을 지나고요. 이 값이 바로 이 이차함수의 꼭지점이 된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중학교 때 여기까지 했던 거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중학교 때 배웠던 게 또 한 가지 있어요. 첫 번째, 이 이차함수의 최고차항의 계수인 a가 영보다 큰 경우와 이차 함수의 최고차항의 계수 a가 영보다 작은 경우에 이 이차 함수는 모양이 굉장히 달랐어요. 자, 이차 함수의 최고차항의 계수인 a가 영보다 클 때는 기억하세요? 맞아요. 이렇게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 모양이었고요. 이차 함수의 최고차항의 계수인 a가 영보다 작을 때는 맞습니다. 이렇게 위로 볼록한 포물선 모양이었어요. 자, 그러면 각각의 꼭지점의 느낌이 좀 다른 거 눈치채셨죠? 자, 여기, 여기서 꼭지점 p, q는 요렇게 아래쪽에 위치할 거고요. 요렇게 위로 볼록한 데서는 꼭지점이 p, q가 요 위쪽에 위치할 겁니다. 다시 말하면 여러분이 꼭지점에서 이 이차 함수는 최소값과 최대값을 각각 갖는 거 알고 계시나요? 맞아요. a가 양수일 때는 최소값을 갖고요. a가 음수일 때는 최대값을 갖습니다. 어, 선생님 그러면 a가 양수일 때 최대값은 없나요? 네, 맞아요. 이거 지금 어떻게 되고 있냐면 어, 이렇게 오른쪽으로 올라가도 무한대로 올라가고 이쪽으로 올라가도 무한대로 점점 점점 커지죠. 그러니까 최대값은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럼 반대로 a가 음수일 때는 어떠냐면요. 최소값이 없어요. 점점 점점 작아지는 값이 양쪽 끝에 모두 다 있기 때문에 최소값은 없습니다. 그래서 양수일 때는 최소값만 있고요. 그다음 음수일 때는 최대값만 있다는 게 알려져 있어요. 어, 선생님 왜 m을 다르게 쓰셨어요? 어, 일반적인 그냥 약속 같은 건데요. 꼭 이 기호를 써야 되는 건 아니니까 그냥 알아만 두시면 좋을 것 같은데 최소값을 뜻하는 미니멈의 앞글자를 떠서 small m, 최대값을 뜻하는 맥시멈의 앞글자를 떠서 large M으로 보통은 일반적으로 표현을 합니다. 꼭 이 기호를 써야 하는 건 아니니까 그냥 그렇구나 정도만 봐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 더하기 삼 꼴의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을까요? 맞아요. 여러분 이거 지금 꼭지점의 좌표 일 콤마 삼인 거 눈치채셨어요? 거기다가 여기가 일, 여기가 삼이니까요. 거기다 여기 앞에가 마이너스네요. 그럼 위로 볼록한 그래프가 되겠군요. 그럼 대략적으로 한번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되게 잘 그릴 필요는 없고요. 일 콤마 삼이라는 요 꼭지점을 지날 거고 위로 볼록한 요런 그래프를 상상할 수 있을 거예요. 자, 느낌 왔죠? 자, 그럼 이 그래프의 최대값 구할 수 있을까요? 그럼요, 여러분. 최대값은 바로 일일 때 삼이라는 값, y값이, y값이 최대값이에요. 함수값이니까요. 그리고 최소값은 있나요? 아니요, 없어요. 최소값은 왜 없냐면요. 보시면 알겠지만 그래프가 마이너스 무한대로는 계속해서 작아질 수 있기 때문에 최소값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위로 볼록한 함수는 최대값은 있지만 최소값은 없구나 라는 거 봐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런 그래프는 어, 여러분 느낌 왔죠? 자, 요 그래프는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일 콤마 영이군요. 그리고 지금 앞에 계수가 일인 걸 보니 양수, 즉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예요. 자, 그럼 이거 그래프 대충 어떻게 그릴 수 있을까요? 자, 마이너스 일 콤마 영이라는 요 점을 지나고 요렇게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를 그릴 수 있겠죠. 자, 요런 느낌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이 그래프는요. 최대값 있을까요? 없을까요? 최대값은 없습니다. 최대값 없죠. 지금 계속해서 무한히 커져 나가고 있기 때문에 최대값은 있을 수가 없고요. 대신 최소값은 있나요? 네, 최소값은 있습니다. 마이너스 일을 넣었을 때 영이라는 값이 되죠. 자, 여기가 바로 최소값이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여러분 여기 교과서에 나와 있는 함수 두 가지 요거랑 요거를 한번 알아봤어요. 최대값은 있지만 최소값은 없는 경우, 최소값은 있지만 최대값은 없는 경우. 자, 요렇게 어떤 함수의 함수값 중에서 가장 큰 값을 그 함수의 최대값이라고 부르고요. 가장 작은 값을 최소값이라고 불러요. 뭐 되게 어려운 내용 아니죠. 하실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우리가 요런 이차 함수는 항상 p, q를 꼭지점으로 갖는데 양수인 경우에는 아래로 볼록해서 요렇게 생겼고 음수인 경우에는 위로 볼록해서 요렇게 생겼다. 그래서 양수인 경우에는 최소값은 같지만 최대값은 없고 그 다음에 음수인 경우에는 이차항의 계수가 음수인 경우에 최대값은 요렇게 있지만 최소값은 없다라는 걸 봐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예제 일 번을 한번 풀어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일 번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이차 함수 y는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고 나와 있어요. 자, 일단은 아까처럼 꼭지점이 보이는 형태가 아니죠. 자, 일단 문제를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y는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이었는데요. 최고차항의 계수 이로 한번 묶어볼게요. 그럼 x제곱 플러스 이 엑스가 될 테고 뒤에 있는 상수항은 그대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완전 제곱의 형태로 만들어줘야 꼭지점의 형태가 보이는데요. 자, 여기서 x제곱 플러스 이엑스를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여기 보면 떠오르는 게 있어야 돼요. 맞아요. x제곱 플러스 이엑스가 완전 제곱이 되기 위해서는 일이 더 있어야 하죠. 그런데 일이 더 들어가면 일만큼 빼줘야 식이 똑같으니까 요렇게 쓰는 게 가능할 것 같아요. 그쵸? 자, 그러면 앞에 있는 요 부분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을 놔두고 요 마이너스 일은 요렇게 요렇게 분배 법칙을 써서 쓰시면 마이너스 이가 될 텐데요. 요렇게. 그럼 가운데 있는 부분을 완전 제곱꼴로 바꾸고 뒷부분도 정리해주면 요런 식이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 드디어 완성됐습니다. 어, 꼭지점이 뭐라고요? 맞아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구나. 그 다음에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인 거 아시죠? 그래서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을 예정이냐면요. 사실 정확하게 그릴 필요는 없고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 요 점을 지나면서 아래로 볼록인 요런 그래프가 될 거라는 걸 대략적으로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여러분이 아시는 건 뭐라고요? 맞아요. 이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는 최소값은 있지만 최대값은 없다는 거. 그쵸? 그래서 결론을 어떻게 내리면 된다? 최대값은 없어요. 없어요. 라고 이야기하면 되고요. 최소값은 우리가 구한 그 꼭지점 마이너스 오예요 라고 답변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하실 수 있겠죠? 식을 변형시킨 다음에 최대값과 최소값을 찾는 거. 여기까지가 우리가 오늘 해야 할 부분이에요. 수고하셨고요. 수업 시간에 다양한 문제를 풀어봐요. 안녕.